번째 강의를 하네. 논어를. 겁나게 오래 했는데도 안 끝나죠? 자,
당 멀었어.
자, 아직도 향당을 하고 있어요. 향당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길은 없고 공자님이 어쩌셨다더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공자님이 뭐, 공자님이 드시고 먹고 걷고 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하시는 게 향당편에 다 있어요. 자, 오늘 또 볼게요. 오늘 또 공자님 또 한잔 하시네요. 자, 보여요. 향인과 시골 사람이죠. 마을 사람들과 술을 마실 때는, 자, 혹시 어, 시골양, 마을리, 마을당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에 대한 정확하게 좀 정보를 알고 싶어요. 옛날에 뭐라고 했는지. 그러면 그거는 소학에 정리가 돼 있어요. 소학에, 소학 책도 다 번역해서 끝냈는데, 어쨌든 향인이 시골 사람이, 마을 사람들이 음주, 술을 마실 때는, 요즘 보죠? 어, 요즘 국회의원 선거 때, 대통령 선거 때 되니까 뭐 어떤 우파 어떤 뭐 검사인지 판사인지가 뭐 검사인지가 뭐 술을 뭐 룸사롱에서 마셨네. 그러니까 또 너는 이재명 너는 안 먹었냐 또 나오고 난리가 났죠. 참, 참. 하여튼 웃기는 짜장면들이에요. 어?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그럼 안 갔으면 모르는데 또 간 사람들이야. 오일팔 때 가서 또 뭐 도우미 불러서 막 노래도 부르고 놀았던 사람들이 막 안 창피한가 봐. 걔들은. 국민들이 바본 줄 아나 봐. 아니, 그냥 그런 말도 좀 안 하고 정책을 갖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시골 사람들이 술을 마셔요. 마시면 지팡이 집은 장, 집, 자, 장자, 지팡이 집은 자, 지팡이 집은 사람이 나가. 지팡이, 그러면 지팡이 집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나이, 나이.
다리 아픈 게 아니고, 그렇게 자리, 다리가 젊은데 아파서 나간 사람 환자라고 썼겠지. <laughs> 지팡이 집은 사람이 나가면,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살아서 지팡이를 집으니까 늙은 사람이잖아요. 늙은 사람이 나가면 이에 나가, 같이 나가. 어른이 나가면 같이 나가. 나가고, 이에 좀 나가란 말이에요. 이에 나간다. 잠시 나가. 여기 잠시라는 말은 정말 잠시 나간다. 이에 나가고, 향인이 나, 이게 나자가 푸닥거리나 그래요. 구탈나. 나병 환자 할 때나. 그 향인이 구슬해. 구슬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으니까, 뭔 일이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 일이 있는데 사람의 의지로 알 수 없는 것이 있기 때문에 구슬하잖아요.
김건희 여사 뭐 어떤 천공을 만났네 어쩐지 사람이 알 수 없는 길이 있으니까 그런 걸 의지하고 정치인들, 나는 정치인들이 그 물론 그런 걸 하면 좋은지 안 좋은지 나 솔직히 모르겠어요. 나도 가니까. 가봤어. 지금은 갈 일 없지만 옛날에 미래가 불투명하고 막 뭔 일 할 때 답답하면 갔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무당 친구들이 주변에 있으면 한번 놀러 가면 가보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안 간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다 가면서 왜 그렇게 무당 프레임을 씌우는지 이해가 안 가요. 솔직히 얘기해서 교인이나 사찰이나 다 알아요? 그렇게 보면 다 무당이잖아요. 신이잖아요. 공자님처럼 아예 석가모니고 공자님이 뭐, 예, 뭐 공자님은 석가모니고 누구고 다 얘기 안 하잖아요. 그렇게 살아요? 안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걸 갖고 얘기를 하냐고. 서로 피차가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 가고 얘기하면 참 좋겠는데 지네도 다 갔으면서 이게 프레임 씌우는 거예요. 꼭 공산당처럼 뭐 하나 던져주는 거예요. 물어뜯으라고, 국민들 물어뜯으라고 던져주는 놈들은 다 공산당이에요. 거기에 국민들이 놀아나는 거야. 그런데 신경 쓰지 마. 유튜브를 보면 안 돼. 자, 저 같은 거는 왜 유튜브 하냐고요? 어, 방송 이비에스를 만났는데 안 써먹여준대요. 실력이 없다고. 그래서 혼자 하는 거야. 자, 어쨌든 향인이 굿을 해. 굿을 해. 굿을 하면 조복을 입어요. 옷을 입어. 어떤 옷을? 조복을 입어. 이, 그리고 이게 동쪽 계단, 동쪽 계단을 나타내요. 한번 볼게요. 글자 자체가 이 조자가 동쪽 섬도를 조라고 해요. 이 사자가 잠시라는 의미도 있다 이 말이죠. 동쪽, 동쪽 계단인데 동쪽 계단의 계단이죠. 그러면 이건 뭐냐면 우리 족발이나 마찬가지. 족발. 우리 그렇게 말하잖아요. 역전, 역전에서 만나 그러면 돼. 역전 앞에서 만나잖아요. 돼지 족 사오면 되는데 족발 사러 가잖아요. 족발 사러 가. <laughs> 족도 사고 발도 사고. <laughs> 우리 그런 것처럼 이거 동쪽 계단인데 이게 동쪽 계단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계단을 다시 확실히 붙였죠. 동쪽 계단에 서서 서 있었다. 동쪽 계단에 조복을 입고 동쪽 계단에 서 계셨다. 그만큼 남들이 뭔가를 하고 그러면 거기에 참여를 제대로 하시는 거예요. 옷 제대로 복장 갖추고 무시하고 욕하는 게 아니라. 공자님은 이렇게 하셨다.
술 먹다가 어른이 가시면 먼저 사장님이 일어나시면 다 일어나잖아요. 그렇게 자기한테 돈 주는 사람이 일어나면 다 일어나면서, 돈 안 주는 사람이 있으면 개무시하고 그냥 술 취한 척하고 앉아있고 그냥, 예? 회사 다녀봐. 연봉 일억씩 주는데 가봐. 사장님이 먼저 나가셔봐. 회식하다가 막 다 전직원 일어나서 막 최고로 정중하게 인사하잖아요. 근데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집에서 나가거나 막 컴퓨터 하면서 게임하고 있으면 주댕이를 막 엄마가 인사하냐 그러면 안녕하세요. 앉아서 컴퓨터 게임하면서 이런 그냥 가장 확 그냥 컴퓨터를 부셔버려요. 할머니가 가시는데 한판 지더라도 나와서 인사하고 그리고 인사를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 되죠? 우리 다 그렇게 하잖아요, 요즘 애들. 그리고 누가 그래요? 요즘 애들은 다 그렇게 하면서, 아, 요즘 애들 누가 인사해요? 그러면, 그러면 교육을 왜 해? 요즘 애들이 전, 전 국민이 그래도 우리 집은 안 그렇게 시켜야지. 미국은요, 그래서 나라 국민들 수준이 떨어져도 정, 미국을 이끌어가는 그, 저, 상위권 세력들은요, 굉장히 도덕적이고 애들도 예의 바르게 키우고 하잖아요. 미국은 오히려. 근데 우리는 상위권에 있는 애들이 제일 예의가 없고 국회의원들이 제일 경, 저기 범죄 경력이 많고 그래요. 신기한 나라예요. 그 국민들이 저 유튜브에 세뇌돼 갖고 쫓아가니까 그런 현상이 생겨요. 왜 그렇게 세뇌가 되는지 이해가 안 가. 나라가 망하는지 모르고 세뇌되는 순간 나라가 망합니다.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우파는 좌파 보고 유튜브 봐서 그랬다고, 좌파는 우파 보고 유튜브 봐서 그런다고. 자요. 문인, 타방, 다른 지방이죠. 다른 나라에 사람을 보내서 문안 드릴 때는요. 문자는 물어볼 때. 남을 다른 나라에 보내서 물어볼 때는, 그러니까 사신을 보내는 거야. 남을 다른 사람에게 다른 나라, 다른 나라에 가서 좀 물어봐 할 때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다른 사람을 물어보는 거예요. 타방에서 남에게 묻는 게 아니라 남을, 다른 사람을, 인자는 자기 자신 빼고 타인을 뜻하니까 남을 타방, 다른 나라에 가서 물어보게 하거든 두 번 절해. 그 사, 그 물어보게 한 사람한테 두 번 절해. 재배를 하고 그리고 그를 보내. 이제 가. 내가 직접 가는 것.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인지 모르면 그 사람 만나는 사람한테 내가 가면 두 번 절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절을 해서 보내요.
신기하죠? 우리는 어때요? 야, 안부나 전해라. 그럼 걔도 뭐 하면서 안부 전하래요. <laughs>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아예 절을 해서 보내요. 절을 하라고. 강자가, 강자가 괴약, 약, 배이수지. 계강자가요. 계강자라는 사람이 있어요. 계강자가 약을 보내줬어요. 보내주자 절하고 그리고 그걸 받아요. 절을 하고 받아. 그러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구지달, 구지달. 구지가 미달이, 구, 구지가 아니라 구 미달이잖아요. 미자는 아직 아닌 미자예요. 구가 아직 깨닫지를 못했다. 약을 받아니까 이제 누가 이제 공자님이 좀 아프셨나 봐요. 약을 보내주니까 고맙잖아요. 이렇게 보약인지 뭔지 막 받아. 근데 절을 하고 고맙게 받아요. 받긴 하는데 말을 해요. 내가 아직까지는 이 통달하지 않아서. 옛날에는 의사가 준 조제약이겠어요? 다 민간약이잖아요. 응? 뭐에 좋더래요 이런 거. 그거 좋겠지. 구가 아직 통달하지 않아서 그 약에 대해서 잘 몰라기, 모르기 때문에 감히 맛보지는 못하겠다. 절은 했지만 내가 나 의사한테 물어보고 먹어야지 그냥 먹으면 안 될 거 아니야? 이런 얘기예요. 약은 약사에게, 병은 의사에게. 공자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 대신 어때? 안 먹어도 앞에서 절하고 받잖아요. 누가 주면 절하고 고마운 마음으로 받고 먹든 안 먹든 일단. 근데 옛날에 송파했을 때 보니까 시골에서 며느리 임신했다고 한약을 지어서 보내니까 안 먹겠다고 살짝 대문에다 버린 것도 어떤 할머니가 보고 어머나 이게 웬 떡을 갖다가 <laughs> 할머니가 임신도 안 하셨, 안 하셨는데 왜 드셔? <laughs> 드셨어요. 드시는 거 봤어요. 와서 또 자랑스럽게 말씀을 하시고. 그거는 좀 겁나더라고요. 근데 이런 건 있어. 누가 쌀을 버렸어. 박음이 생긴 쌀을.
그거는 괜찮아요.
근데 그거를 주워다가 떡을 해왔어. 그거는 괜찮지. 왜냐면 아니까. 쌀은 아니까.
네.
근데 약은 모르니까 함부로 주워다가 먹는 거 아닙니다.
약은 네. 성분이 정확하지 않은 거 먹으면
오늘은 논어, 그러니까 지금 향당편은 전부 다 이렇게 공자님이 옛날에 어떠셨더라예요. 전부 다. 아주 사람이 살면서 모범적으로 인의 예지 덕 이런 거. 요즘 우리나라는 그렇잖아요. 뭐 인의 예지 선 이런 거 가르칠 필요가 없는 나라가 됐어 이제. 뭐 그런 사람들이 뭐 다 정치판에 나오는데 뭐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우리 입장으로 좀 부끄럽습니다, 솔직히. 오늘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맞았습니다.
땡.